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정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칠일 중고등부 주일 예배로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 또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며 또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쁨의 고백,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만 높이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이러한 감격과 이러한 기쁨 날마다 샘솟듯 솟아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이 기쁨과 감사함의 고백을 담아 오직 주님만 따르며 오직 주님만 높이며 주님만 위해 삶을 드리기로 결단하는 주님이 주목하시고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우리의 삶 앞에 어려움이 있고 또 닫혀진 상황과 환경과 문제들이 여전히 있지만 그러나 주님, 이 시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이 시간 우리의 상황과 문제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위대하신 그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다시 힘있게 일어나 주를 향해 달려가기로 결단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예배 드림을 통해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나주시고 또한 만나주실 뿐만 아니라 삶을 녹이시고 변화시키시고 또한 그 입술에 그저 세상에 가득 찬 원망과 불평과 절망이 아니라, 절망의 고백이 아니라 그 입술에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믿음의 선포가 있게 하여 주심으로 오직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자리로 삶의 걸음을 옮겨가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 사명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때 믿음으로 반응하며 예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 붙들고 일어나 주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믿음을 지켜내겠습니다. 삶을 지켜내겠습니다. 양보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 주시고 또한 말씀을 통해 만나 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고삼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 그리고 남은 입시 과정들 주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이 준비되어진 모든 과정 속에 또 나를 준비되게 하심으로 나를 보내실 그곳, 그 자리, 그곳을 순종하며 달려가며 준비된 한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고삼 친구들의 심령과 삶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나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천이백팔십팔 면 정도 했습니다. 요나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충성된 사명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어, 지난 두 주 동안 요나서 말씀을 살폈고요. 한 두 주, 두 주 정도 더 요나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어, 계속해서 요나서 말씀을 좀 살펴볼 텐데요. 우린 요나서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것을 다뤘죠. 사명자의 고난, 우리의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 다뤘고요. 또한 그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의 그 과정 가운데 있는 이 모든 과정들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살폈습니다. 또한 요나의 그 고난 당함은 그가 말씀에 불순종할 때 그가 고난에 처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폈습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가, 어떻게 사명을 회복할 수 있는가에 대해 또한 다뤘는데요. 모든 회복의 출발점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돌이킴, 회개다라는 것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충성에 대해 다뤄볼 예정인데요. 이 사명자는 이 모든 일의 처음과 중간, 끝, 모든 시작과 과정과 모든 결과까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오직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으로 서야 한다라는 것을 다룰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에 이걸 네 번째 이걸 다룰 텐데요. 사명자의 마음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사명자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다뤘고 다룰 예정을 살폈는데요. 자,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을 좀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어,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사명자에게 충성, 이 충성이란 단어는 마치 우리 군대의 경례 구호에서 종종 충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이 사전적 의미를 좀 살펴보니까 국가나 임금, 뭐 윗사람 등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데요. 바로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그냥, 그냥 말로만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하는 것. 자, 충성, 말씀에 순종하는 사명, 사명자는 바로 충성된 사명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진리의 말씀을 통해 이미 우리에게 말씀되어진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다면 우리는 온전히 순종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의 뜻, 우리가 가진 생각, 방법, 기준 등을 따라 행동하면서 결국 나 중심된 삶으로 말미암아 불순종할 때가 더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내 기준으로 볼 때는 뭔가 맞지 않는 것 같아 보이고 이때는 내 방식을 따라야 될 것처럼 보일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함으로 서게 된다는 사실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일의 과정과 결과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고 나눴는데요. 우리는 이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맡김을 통해 온전히 순종하기만 된, 하면 된다는 사실인 거죠. 사명자는 일의 시작, 과정, 결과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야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요. 요나의 고난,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고요. 또 그가 돌이키는 이 모든 회개함을 통해 돌아올 것, 이 모든 과정들을 아셨다라는 것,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책임지시며 인도하시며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기에 우리는 모든 것을 내어드리며 맡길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 정확하게 좀 들어, 들여다보면 우리 이렇게 종종 말하죠. 뭐 안 될 이유, 못할 이유, 또 할 필요가 없어서, 필요성이 없어서 순종하기 힘든 상황이라 이런 이야, 이야기들 많이 하죠. 너무 바쁘고 누구 사람 때문에, 또 우리는 종종 무엇, 무엇 때문에 순종할 이유보다 순종하지 못할 이유, 핑계들이 너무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그것을 더 중요시 여긴다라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말하, 순종할 시간이 아니라 내 생각, 내 방법을 따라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할 때도 있고, 아니면 그 문제, 하나님은 더 이상 그 상황에 보이지 않으시고 문제 앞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판단하고 불평하고 뭐 이런 삶 앞에 놓일 때가 더 많다라는 사실인 거죠. 자, 그렇다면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무나 단순한 거죠. 오늘 우리에게 삶을 내어 맡길 것과 그 주님을 의지하며 충성할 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죠. 진정한 충성이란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위임하시고 맡기시고 명령하신 그 말씀을 따라 명령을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이란 무엇일까? 자발적이고 순종하는 태도, 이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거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런 삶으로 부름받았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자, 오늘 요나에게 그러한 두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의 위임이 오늘 여기 드러나는데요.
오늘 두 번째, 요나가 첫 번째 바다에 내어 던져졌고요. 다시 그곳에서 나온 뒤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던 거죠. 요나에게 사명이 주어졌다라는 것은 곧 그의 이전의 불순종을 용서하신다라는 뜻도 담겨져 있는 거죠. 두 번째 사명을 받아 충성하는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원하시는 사명자의 태도, 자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네 부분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처음 요나에게 내리셨던 명령, 일 장 이 절에 첫 번째 명령 이것이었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라는 과 동일한 내용의 사명을 다시 한번 부여하고 계시죠. 부르셔서 위임하시고 맡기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비록 사람이 연약함, 깨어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계획이 다 틀어지고 무너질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일을 반드시 성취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삼 절과 사 절인데요. 요나는 순종하여 삼 일 길이나 되는 니느웨, 니느웨 성읍을 돌아, 니느웨 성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큰 성읍이다라고 드러나고 있죠. 앗수르의 수도였고요. 이 고고학적 발굴, 고고학자들의 발굴로 말미암아 보니까 니느웨 성의 둘레가 약 십이 점 팔 킬로미터나 되는 어마어마한 크기가 엄청 크죠. 자, 요나 삼 장 삼 절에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사흘, 삼 일인 거죠. 삼 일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의 큰 성읍, 그 성읍에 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사 장, 다음 사 장에 보시면 니느웨 성읍의 인구는 약 십이만 명 정도가 되는데요. 이 수의 여자와 어린아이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그 인구수는 더 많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곳으로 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오늘 그 큰 성읍 니느웨에서 오늘 요나는 이 삼 일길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큰 성읍 니느웨에 부름받아 가게 되었고, 그곳에 하루 만에, 하루 동안 임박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내용은 이것입니다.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고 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전하도록 부름받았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 부분은 오 절에서 구 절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백성들은 즉각적으로 오늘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고 기록하고요. 또 그들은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부분은 십 절인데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철저하게 회개를 했을 때 심판하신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에게 내리려 하셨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자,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되길 원하십니다. 순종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자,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첫 번째 명령에 불순종했던 요나에게 하나님의 명령이 두 번째로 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불순종함으로 모든 계획이 깨어지고 흐트러지고 무너지고 실패한 것처럼 보였던 오늘 사명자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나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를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우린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요나에게 은혜를 주셨고요. 다시 사명을 맡기셨고요. 보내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선지자 요나에게 충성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다시 부여하셨고요. 또한 이방민족 니느웨 사람들에게 다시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 하나님의 사랑, 긍휼하심이 어떤 건지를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 이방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과 긍휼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자, 오늘 요나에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요나에게 두 번째 임한 하나님의 명령에 이제 그대로 순종했다라는 사실인 거죠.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갔던 사건을 겪은 후에 요나의 삶의 태도가 많이 달라졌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방인들을 향한, 이 니느웨 사람들을 향한 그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오늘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충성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니느웨에 도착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죠. 자, 요나서 삼 장 사 절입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이것을 선포했다라는 거죠. 더 이상 자기의 생각만을 고집할 수 없는 요나는 자기에게 주신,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하루길을 행했고요. 하루 종일 걸어 다니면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단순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니느웨의 멸망을 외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한 요나를 통해 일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완고한 태도를 가지고 마치 요나를 잡아들여 죽일 듯이 달려들거나 아니면 거절하거나 듣지 않았다가 아니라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니느웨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한 심판과 저주의 말씀이었던 거죠. 자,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백성들, 사람들의 반응은 정말 놀랍습니다. 요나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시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즉각적인 믿음과 회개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기 시작하였고요.
더 나아가 니느웨, 이 사실을 들은 니느웨 왕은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잿더미, 재 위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명령을 내리기를 내려서 짐승까지도 먹지도 말 것이고 물도 마시지 말라 명령을 내렸다라는 거죠. 이제 모든 니느웨 사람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회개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요나서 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입니다. 결과입니다. 오늘 마지막 결과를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결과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회개하자 니느웨를 멸하려 하셨던 마음을 하나님께 뜻을 돌이키시고 마음을 돌이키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온 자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재앙을 거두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음을 바꾸시고 그들에게 내리려 작정하셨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결국 확인하는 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니느웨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사랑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세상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대하여 심판을 계획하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베풀기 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요나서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죠. 이처럼 요나, 하나님께서 어쩌면 요나의 썩 내키지 않는 마음, 억지스러운 마치 그런 삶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 충성을 통해서도 역사하셨다라는 거죠. 첫 번째 명령에 불순종한 요나에게 하나님은 두 번째 명령으로 다시 용서와 기회를 주셨죠. 다시 용서와 기회를, 사명을 부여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할 때, 순종할 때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거죠. 자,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일회성이 아닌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말씀, 듣고 싶은 말, 보기 좋은 말씀만 따르는 것이 충성이 아닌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충성은 모든 말씀에 대한 충성, 순종이다라는 거죠. 내 귀와 마음을 그냥 즐겁게 해주기 위한 듣기 좋은 말씀뿐만 아니라 이 부분만은 드러나기 싫은 부분, 또 듣기를 거부하고 여전히 거부하고 불순종하고 있는 삶의 영역까지도 하나님 앞에 들어 드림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오늘 요나의 삶을 통해 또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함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것. 하나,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주신 명령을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비록 잠시 불순종하고 실패를 했지만 다시 기회를 얻어 순종했던 요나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충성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진정한 충성이란 뭐라고요? 진정한 충성이란 하나님께 주신 명령, 말씀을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 여기 중요한 포인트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아멘이십니까? 뭐라고요? 진정한 충성이란 하나님께 주신 명령, 말씀대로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아멘. 자, 마지막 성경 한 구절 찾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여 충성된 사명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주님이 찾으시는 충성된 사명자, 주님께만 삶을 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충성된 사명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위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사명을 위해 삶을 드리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연약함과 나의 작음이 마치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해 보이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나의 작음과 연약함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와 긍휼하심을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 주님을 향해 달려가게 하시는 주님을 매 순간 믿음으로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우리 입술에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시며 우리 두 손에는 주님을 닮은 섬김과 주님을 향한 순종의 고백을 가지고 주를 위해, 주만 위해 삶을 드리는, 주께 부름받고 보냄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 사명자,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충성된 사명자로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기쁨과 사랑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 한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인도 교통하심이 주께 마음을 다해 경배함으로 충성된 사명자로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따라 기쁨과 감사함으로 또한 순종함으로 주님만을 위해 삶을 드리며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드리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또한 특별히 수능을 앞두고 있는 고삼 친구들 입시 남은 모든 과정과 또 보내시고 세우실 삶의 현장 가운데 이제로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부터 현장 예배가 정상적으로 중고등부 예배실에서 드려지게 되었습니다. 어, 매주마다 이제 예배가 드려질 텐데요. 예배 현장 가운데 여러분 꼭 참여해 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 온전한 예배자로 함께 예배하는 일에 삶을 드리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고삼 친구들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며칠 남지 않은 이 모든 과정들 두 주 정도 남아있네요. 두 주가 채 남지 않았네요. 이 남은 과정들 잘 마무리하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성령 충만한 고삼 우리 선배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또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